안녕하세요. 노세노세의 스시이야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은 압구정 쪽에 위치한 스시사카우입니다. 스시보다는 접객 맛집, 피칸 맛집 뭐 이렇게 알려진 곳인데요. 사실 일본 요리학교인 츠지학교 출신 셰프님 업장이어서 요리에 대한 깊이가 예사롭지 않은 곳입니다. 이 영상 마지막에는 사카오에 대한 종합정리 내용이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삼 호선 압구정역 삼 번 출구에서 도보로 약 십여 분 걸어가면 나오고요. 근처에 잠수교땡, 코땡 등 유명한 맛집들이 몰려 있습니다. 입구 한켠엔 사카오의 뜻을 친절히 적어 두셨고요. 반층 정도 내려가면 아홉 석의 아담한 공간이 나옵니다. 미들급 중 실내에 화장실이 있는 곳이 많지 않은데요. 여기도 남녀 구분된 화장실에 이것저것 구비해 놓은 게 많습니다. 꽤 깔끔한 화장실입니다. 카운터를 맡고 계신 두 셰프님입니다. 두 분이 토끼띠 동갑내기라서 토끼와 관련된 기물들을 찾는 재미도 있습니다. 디너오마카세 팔만 팔천 원 시작합니다.
반반 이렇게 해가지고요. 가다랑 육수랑
첫 요리는 밤을 기본 베이스로 한 스프입니다. 주기적으로 재료를 바꾸셔서 내어주시는데요. 이번에는 밤이라고 합니다. 엄청 찐득한 편이고요. 위에는 땅콩을 갈아 올려주셔서 그런지 땅콩의 고소한 맛이 입안 가득하게 퍼집니다. 두 번째 요리는 토란 튀김이고요. 밑에는 흑임자를 페이스트처럼 걸쭉하게 깔아주셨습니다. 이것도 꽤 고소한 향이 일품이었는데요. 바닥까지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아침에 문어 들어와 있어서요. 문어를 수비
앙증맞은 기물에 나온 것은 문어를 좋은 조리한 것인데요. 자작하게 깔린 국물은 문어향에 달달한 맛도 있어서 원샷이 필수이겠습니다.
아게다시 요거는 국물이 맛있어요. 기름에 튀긴 가지 애호박 두부를 이제 가다랑어 다시 미림 간장에다가 절여놓은 건데요. 국물하고 같이 곁들여서 드셔보십시오.
세 번째로 나온 요리는 아게다시 토우라고 튀김옷 없이 튀긴 두부와 가지를 내어주셨습니다. 국물이 아주 찐이라서 꼭 다 마셔야 한다고 셰프님께서 강조를 하시네요.
네, 시그니처 그릇에다가 예. 숙성 사시미 준비했습니다.
저희 가게 숙성 사시미고요. 이제 겨울 사시미로 방어랑 삼치가 추가됐어요. 앞에서부터 숙성시킨 광어, 안에 일본식 깻잎인 시소잎 차조기 잎으로 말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숙성시킨 방어 뱃살, 그다음에 삼치, 스코틀랜드 연어, 뱃살 알입니다. 네 종류 준비했어요. 네, 흰 사시미는 와사비만 곁들여서 드시고요. 오이를 제일 마지막에 드시면 되세요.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시그너처 숙성 사시미는 일단 접시가 꽤 독특한데요. 초승달을 본뜬 것입니다. 광어, 방어, 삼치, 연어, 그리고 마지막에 된장이 올라간 오이는 입가심용입니다.
본격적으로 준비운동 끝이고 이제 초밥 준비해드리는데, 초밥 혹시 손으로 드시면 손가락 닦는 것들이에요. 편하시게 젓가락으로 드시면 괜찮으세요? 네, 젓가락. 네, 알겠습니다.
스시가 시작되려나 봅니다. 보니까 거의 매 스시마다 샤리를 가져오시는 것 같은데요. 최상의 샤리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고생, 고생이 이만저만 아니시네요. 스시는 비교적 간결하게 주시는 편이십니다.
네. 첫 점으로 스즈키 농어 준비해드릴게요.
스시 첫 점은 농어 뱃살이고요. 안에는 실파가 들어가 있습니다. 샤리에 초향이 살짝 올라오는데 햇살이라서 초를 조금 사용했다시고요. 칠 년 밥을 해봤어도 여전히 힘든 게 초밥용 샤리를 준비하는 것이라시네요. 여기에도 샴페인을 들고 왔습니다. 여름 방문 때는 코키지가 이만 원이었는데요. 이번에 보니까 삼만 원으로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맥주를 마시지 않았습니다.
방어, 뱃살, 구리,
두 번째 스시는 방어 뱃살입니다. 일본산이라고 강조를 하시는데요. 제법 식감이 있는 편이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뒷맛이 있습니다. 지금 작업하시는 것은 시소인데요. 시소 특유의 향을 배가시키기 위한 행동이라십니다.
참돔입니다.
이 참돔에는 실파 시소가 들어가 있고요. 셰프님께서 가장 좋아라는 조합이라십니다. 시로미에는 시소가 참 잘 어울리죠.
석쇠구이 가까이 붉은 살새우 칼집 넣어서요. 굉장히 부드럽게 떨어지게 준비했습니다.
석쇠에 구운 홍새우입니다. 칼집을 넣어서 부드럽게 녹을 거라시는데요. 마치 랍스터 먹는 느낌이 난다고 하셨는데 정말 그렇더군요. 사이즈도 제법 커서 더욱더 그런 것 같았습니다.
역시 샴페인 아카입니다. 참치 등살 스페인산 화요일날 받은 거 그대로 숙성시킨 겁니다.
이 아까미는 화요일에 받은 거라시는데요. 제가 금요일에 방문했으니 삼 일 정도 숙성된 것입니다. 쫀득한 식감보다는 부드럽게 녹, 녹는 느낌입니다.
슈터로
주토로도 제법 산미가 있네요. 가만 보니까 여기 스시가 사이즈가 제법 큰 편인데요. 샤리는 또 그리 많진 않습니다. 그래서 네타의 맛이 더욱 강하게 느껴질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전갱이 철은 아닌데 전갱이가 좋게 들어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통영산 전갱이.
이 전갱이는 통영에서 올라왔다고 하시고요. 철은 사실 아닌데 기름이 제법 올라와서 스시로 내어주셨다십니다. 여기 미소시루가 꽤 진득하게 우려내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이번에는 도미머리, 방어머리를 넣고 푹 고았다십니다. 생선뼈 우려낸 국물에서 느껴지는 진득한 기름짐, 아주 대박입니다.
금태 노도그로.
금태는 아부리를 해서 내어주셨고요.
네? 청어 초절이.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청어도 기름기가 많아서 그랬는지 아부리를 아주 강하게 해서 내어주셨습니다.
사진 안 찍으시죠? 네. 제가 앞에서 불로 한 번만 더 구워드릴게요. 이제 원래 겨울에 철이라 기름기가 올라와서 고등어 맞습니다. 기름기 올라와 있습니다. 맛있습니다 지금.
직접 라이브로 긴 시간 동안 만들어주신 시메사바 보호주시는 김이 정말 바삭했는데요. 무언가 조미가 된 것 같다 싶더니 와사비와 미림이 들어간 제법 비싼 김이라고 하십니다. 얘기를 들어보니 유 셰프님은 비린 것을 그닥 좋아하지 않는다 하시는데요. 그래서 보통 고등어 같은 경우 못 드시는 분들 은근 많은데 조미김이 사바의 비린 맛을 잡아주기 때문에 이렇게 내어준다십니다.
사실 히카리모노 매니아분들은 그런 비릴락 말락한 느낌이 좋아서 드시는 거라서 혹여나 히카리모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내어주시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니는 캘리포니아산입니다. 이 김은 조미하지 않은 그냥 김으로 서브해 주셨습니다. 꽤 바삭해서 좋았습니다.
네기토로 다진 참치랑 닭꼬지 절인
네기토로에는 박고지를 같이 넣으셨는데요. 일본 음식에서 자주 느껴지는 그 달달한 맛이 있습니다.
장어 간 안 하고 유자만 쳤습니다.
아나고는 뼈를 우려낸 소스 때문에 검은 거라시고요. 다른 것 없이 유자가루만 올렸다십니다.
저희가 이게 장어가요, 다른 데랑 스타일이 좀 달라요. 한번 드셔보세요. 입에서 사라지는 장어.
입에서 사라지는 장어라고 하셨는데 사실 저는 바삭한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뭐 아무튼 정말 부드럽게 조리가 잘 되었습니다.
오늘 친구가 장어가 개발한 장어인데
튀김이 마무리 즈음에 나왔고요. 샴페인이 벌써 떨어져서 그런지 사케를 한 잔 따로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오늘 교구 한번 드셔보세요. 오늘 엄청 부드럽게 준비한 교구.
이번 교쿠는 엄청 부드럽다고 강조를 하시는데요. 고구마와 흑임자가 들어갔다고 하십니다. 사실 카스테라 같이 보드란 편은 아니고요. 약간 진득하고 꾸덕한 느낌이 있습니다. 유명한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이 피칸에는 따로 설탕물을 코팅했는데요. 얇게 캐러멜처럼 입혀진 듯한 바삭한 식감이 있습니다. 들어보니 이것만 따로 구입하는 분들이 있을 정도로 인기라십니다. 마무리 요약 정보입니다. 점심은 오만 원, 저녁은 팔만 팔천 원, 생맥주는 별도로 없고 산토리 병으로 있고요. 월요일은 휴무입니다. 주요 특징으로는 런치, 디너 모두 이 부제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디너 이 부 같은 경우는 여덟 시 반에 시작을 합니다. 물론 요즘은 일곱 시 반 한 시간 정도 당겨지긴 했습니다만 여덟 시 반에 시작하는 스시야가 사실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회사, 저 같은 경우도 회사에서 조금 여유 있게, 어, 퇴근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점이 있는 것 같고요. 여기 요리들이 은근 찐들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츠지학교 출신이신 부분의 영향이 아닐까 생각하고요. 미들급에서 사실 이렇게 요리와 스시가 다 잘 갖춰진 곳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홉석의 아담한 공간이지만 두 동갑내기 셰프님의 열정, 특히 유종태 셰프님의 접객은 굉장히 적극적인 편인데요. 사실 어느 스시야에서도 경험하기 쉽지 않은 것이라서 접객 맛집이라는 게 달리 나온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스시사카우는 첫 방문이더라도 전혀 어색함이 없이 잘 챙겨주시는 곳이기도 합니다만 특히 비린 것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찾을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스시 초보분들에게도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곳입니다.